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긍정적인 신앙의 조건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각 사람은 이 세상에 살아야 할 주어진 삶이 있습니다. 이왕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성공과 행복이 있어야 되고 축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사는 인생을 우리가 불행하고 또 낭패와 실망을 당한다고 하면 참으로 안타깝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인생의 성공과 축복, 낭패와 실망을 결정짓는 요소가 환경에 있지 않습니다. 가장 근원적인 것은 그 사람의 마음의 태도가 어떠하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긍정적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 끝내 우리는 환경을 극복하며 하나님의 도우심과 축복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공과 축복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같은 환경 속에서도 늘 마음의 생각이 부정적인 태도를 갖는다고 하면 하나님의 은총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단적으로 우리에게 나타내주는 성경적 사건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입성을 눈앞에 두고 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셨습니다. 열두 사람의 백성의 지도자가 사십 주 사십 야를 가나안을 정탐하고 왔을 때 여기에 두 패로 나뉘어졌습니다. 숫자적으로는 우위에 있었으나 부정적인 열 사람의 지도자들의 보고는 온 국민들의 마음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곳으로 이끌어 왔냐? 그렇게 그들은 하나님께 원망하고 탄식하며 부정적 태도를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노여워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그대로 내가 너희에게 그대로 갚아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여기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의 눈을 바라보고 그 환경, 같은 환경을 본 그것에 대하여 긍정적 태도를 취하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세월이 지나고 광야 생활이 끝나고 그들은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거기에 이십 세 미만의 사람들과 광야에서 태어난 후손들을 이끌고 가나안의 지도자가 되게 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보더라도 우리가 같은 환경을 바라볼 때 어떠한 태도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정말 하나님을 올바로 알고 믿으면 우리 마음은 저절로 긍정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에 와서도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고 하나님께 대한 올바른 신앙 태도를 갖지 못할 때 사람들은 하나님 믿는다고 교회에 왔다 갔다 하지만 마음의 생각은 늘 환경에 의해서 지배를 당하는 부정적 사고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타락한 이후 사람의 본심은 언제나 마음의 태도가 부정적이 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언제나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을 더 많이 체험하고 살아가게 되면 우리의 마음의 태도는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은 부정적인 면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능치 못하심이 없으시며 무소부재하시며 참 진리이시기 때문에 거짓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친히 저와 여러분들의 아버지가 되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인간적으로 갖는 긍정적인 신념이 있습니다. 요즘에 우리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면서도 마음의 생각이 항상 긍정적인 신념을 가지고 거기에서 모든 것을 판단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분명한 근거가 없기 때문에 언제 없어질지 모르는 안개와 같습니다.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그들이 감당할 수 없는 폭풍과 비바람이 몰아치게 되면 곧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참된 긍정적인 삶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이 좋으신 하나님을 바로 알고 체험하며 살아갈 때 우린 이 세상에 어떠한 환경이 위기가 다가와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이 긍정적인 삶을 살아가며 우리가 세상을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제일 첫 번째로 우리의 생각이 먼저 긍정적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그냥 내버려두면 저절로 긍정적이 되지 않습니다. 좋은 소식을 들을 때는 잠시 기뻐하다가 또 마음이 곧 부정적이 되고 염려, 걱정에 사로잡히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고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인간적인 감각적인 눈을 가지고 사물을 바라보면 언제나 이 세상은 여러분 염려와 걱정, 근심이 떠날 날이 없고 우리 인간의 가지고 있는 능력이 한계가 미치게 될 때 마음은 부정적이 되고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와 같이 하나님의 생각인 이 성경 말씀을 이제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여러 저자들에게 허락하시고 영감을 주어서 기록하게 하시고 이것이 번역이 돼서 오늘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손에 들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고 또 성경을 눈으로 보고 소리로 듣고 선포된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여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 와서는 사실 우리가 현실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 교회에 와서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건 세상 말과 달라요. 하나님에 관한 말씀, 예수님의 말씀, 성령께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의 생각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땅에 살면서 우리 강단에서 여러 가지 세상 지식, 또 자기 자랑 이런 거, 자기 경험담 이런 것보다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말이 내 귀로 들어와서 마음에 심겨지게 되면 이 하나님의 생각이 곧 이제 우리를 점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곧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일 때 언제나 옥토와 같은 심정으로 이 하나님의 생각의 씨앗을 잘 받아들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여러분 복된 귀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받을 때는 참 여러분 우리가 아멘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가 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이렇게 약속하지 아니었습니까? 말씀을 가지고 오늘 주님께 나와 기도하오니 아버지 이 약속 지켜주세요. 아니야, 내가 너에게 약속한 적 없어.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신다 그랬어요. 얼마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름으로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그냥 지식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언제나 이 말씀을 저 광부가 보석을 캐듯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관심을 가지고 이 말씀을 잘 관심을 기울이셔서 읽고 듣고 생각하고 마음의 그릇에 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 손으로 하나님을 만질 수 없어요. 눈으로 볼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그 생각 속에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 마음을 점령하도록 여러분 힘쓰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받아들이게 되면 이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 있는 말씀이 돼요. 우리 마음의 모든 부정적인 것을 몰아내고 긍정적으로 하나님에 대해 바로 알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즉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시고 꿈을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화된 생각에 마음을 받아들일 때 여기에 하나님이 우리와 교통하시고 우리의 생각에 더 넘치도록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성경 에베소서 삼 장에 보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 위에 더 넘치도록 능히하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의 그릇에 아름답게 마음을 잘 준비하면 주님이 그 생각을 통하고 기도를 통해서 더 차고 넘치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마음의 생각을 잘 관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귀는 언제나 우리 속에 잘못된 생각을 넣어줍니다. 이 생각을 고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릇에 물이 혼탁할 때 계속해서 외부에서 맑은 물이 들어오면 혼탁한 물은 바깥으로 흘러나가고 새로운 물이 와서 물을 맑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항상 한 주간을 살면서 말씀을 가까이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즉시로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키는 회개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대개 사람들은 회개라 그러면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받는 것만 생각하는데, 물론 여러분 회개의 첫 번째 목적은 죄를 씻는 것에 있습니다. 죄를 씻으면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마귀는 우리에게 발붙일 곳이 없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메타노이아, 즉 회개라고 하는 뜻은 마음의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의 모든 부정적인 생각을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생각이 변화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아버지의 사랑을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자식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아비가 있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아니하시겠는가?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본심을 좀 알아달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의 아버지가 아니냐? 너희가 내게 와서 좋은 것 달라고 기도하는데 내가 돌을 줄 리가 있냐? 생선을 달라는데 다른 것 줄 리가 있냐? 나는 너희가 기도하면 좋은 것 주신다. 우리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래서 우리 항상 이 좋으신 아버지를 바라볼 때 마음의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다가와도 마음의 생각이 긍정적으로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마음을 긍정적인 신앙생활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항상 마음속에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단순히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죄 용서를 하시고 우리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는데, 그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저 마, 막연하게 감상적으로만 십자가를 바라볼 것이 아니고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내가 다 이루었다 했는데 무엇을 이루었느냐? 여러분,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하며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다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야훼께서는 우리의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심으로 이루신 일은 첫 번째로 여러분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죄 사함을 받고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의롭고 새로운 신분을 갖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만큼 예수의 보혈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에 오면 예수님의 보혈을 높이고 예수님의 보혈 찬송을 많이 해야 돼요. 예수의 피밖에 없어. 여러분의 죄를 씻을 수 있는 것은 예수의 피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교회에 와서 우리 구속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나 예수의 보혈을 높여드려야 돼요. 보혈과 친해지시기 바랍니다. 보혈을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피를 의지하여 우리가 하나님 보좌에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보혈을 의지해야 죄 사함을 받고 새로운 신분을 얻게 되고 하나님 앞에 의로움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은 이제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는 거예요. 유월절 사건이 끝나야 비로소 오십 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게 되신 것입니다. 오늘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고 또 거듭나게 하기 위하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 우리 속에 영에 하나님 성령이 와 계시고 우리 성도들은 이 세상에 하나님의 성령을 모시고 있는 거룩한 성전이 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오순절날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언제나 성령 충만함을 기도하여 하나님께 은혜 받으시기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셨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마지막 시대에 성령 충만하여 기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께서 우리의 병을 대속해 주신 것입니다. 병을 대속해 주었으니 이제 우리 믿음으로 기도하여 병 고침을 받는 것, 이거 예수님이 다 이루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치료받기를 원하시고 건강하기를 원하십니다. 믿음으로 치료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 영혼도 건강하고 육체도 건강하고 삶도 건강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믿는 자의 표적으로 병을 고치시고 건강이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남을 믿습니다. 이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예수님은 나무에 달려 저주를 받은 바 돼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해 주었다고 하셨습니다. 가난과 저주를 제하여 주시고 아브라함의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이 허락하신 이 아브라함의 축복을 누리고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당신과 나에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복을 주셨습니다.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브라함의 복을 여러분 우리가 누려야 돼요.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잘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죽음과 여러분 죽고 난 다음에 지옥에 가는 것, 이 모든 것 예수님이 해결해 주었어요. 죽은 자 가운데 약속하신 말씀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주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성도의 부활의 그날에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살아남은 자들도 변화시키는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은 부활하신 사람들을 모두가 다 예수님 계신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과 영생 천국을 예수님께로부터 우리가 분명히 받았어요. 우리 이 땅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영원한 미래까지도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 다 이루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언제나 이 예수께서 이루신 이 다섯 가지의 축복, 대속의 은혜를 마음에 늘 새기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는 적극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가장 지혜로운 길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길. 성경은 단적으로 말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말씀해요. 뭐 인간의 조불한 머리로 계산하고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그대로 순종하면 잠시 잠깐 여러분에게 이해가 되지 아니해도 순종하면 언제나 좋은 결과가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순종이 쉽지는 않으나 그러나 여러분께서 언제나 가장 지혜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나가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주일날 주일 성수하고 하나님 앞에 십일조와 헌물로 정성껏 하나님을 섬겨드리고 시간과 물질과 우리의 몸들여 하나님께 헌신하고 열심히 영혼 구원에 여러분이 힘쓰면 어찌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신명기 이십팔 장에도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남에게 꾸어줄 줄 알아도 꾸임받지 아니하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입니다. 떡반죽 그릇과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순종에 이런 복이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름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우리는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 그들을 인도했던 불기둥과 구름기둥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이 성령님은 예수님의 영이요, 아버지의 영이요, 이 성령님은 제삼의 일체 가운데 삼위의 영이십니다. 여러분과 함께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이 성령님은 보혜사요, 여러분을 돕는 분이십니다. 이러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우리들 항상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고 우리가 나아가는 미래에 될 일을 우리는 모르지만 성령님은 알고 계세요. 만일에 어제 그 희생을 당한 청년들이 그들에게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알았다고 하면 그곳에 안 갔을 것이고 있다가도 나왔을 것입니다. 미래는 우리 몰라요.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도자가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몰라도 성령님 미리 아시고 우리가 가는 길에 인도자가 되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께 늘 여러분 하루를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계획하면서 성령님의 인도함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성령님께 여러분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자꾸 맡겨야 돼요. 대개 사람들은 성령님을 축도할 때만 모시는 분으로 생각해요. 그러나 성령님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오실 때까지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돌봐주시는 어머니와 같이 우리 곁에 계시는 분이에요. 이래서 여러분 성령님께 늘 사랑을 고백하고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고 성령님을 사랑하고 성령님을 찬양하고 성령님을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령님과 자꾸 친해져야 돼요. 그 성령을 통해서 오늘날은 아버지와 아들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될 때 성령님 우리 앞서 행하시고 우리가 가는 그 길에 동행하여 주셔서 여러분의 삶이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게 만들어 주시고 강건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령님을 간절히 의지하고 인도함을 구하고 그리고 성령 충만함을 우리가 늘 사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함은 기도해야 돼요. 우리 늘 성령과 교제하고 기도함으로 성령이 충만하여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되면 부정적인 옛사람은 사라져버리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성공적인 새 사람이 되어 성령의 인도함을 쫓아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듣는 것이나 행하는 모든 일이 여러분 긍정적인 사람으로 변화되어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축복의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이래서 주 예수를 믿고 성령 충만하여 여러분의 운명과 환경을 정복하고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있으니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하심과 교통하시고 우리를 충만케 하시고 늘 생활 속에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치료하시는 축복하심, 오늘 이 성회에 출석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개인과 가정, 생활, 자녀, 사업, 범사 위에 넘치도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